예. 드디어 유월절에 대한 내용으로 오늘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좀 읽을 때 어려움이 좀 느껴지실 것 같아요. 뭐 어떤 사람들은 이거 읽으면서 이해가 빨리 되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내용이 이게 다른 내용들은 좀 쉬웠는데 오늘 말씀은 좀 어렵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사실 맞습니다. 왜냐하면 해석이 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 하나씩 해석을 해보면 오늘 본문의 의미가 무엇인가가 여러분 명확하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쭉 9가지 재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번 좀 기억을 상기하면서 다시 좀 재앙들을 이야기해 봅시다. 첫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물이 피가
예, 물이 피가 되는 재앙이었죠. 두 번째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개구리가. 예, 이게 다 그 이집트의 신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집트는 범신론적 그런 나라였기 때문에 개구리도 그들이 믿고 있는 신 중에 하나였고, 물도, 나일강이라는 물도 그들이 믿는 신 중에 하나였습니다. 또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모기.
모기 재앙이었죠. 그리고 파리를 비롯한 각종 해충. 네 번째. 다섯 번째가 그들이 집짐승들이었죠. 이것들이 다 죽는 재앙. 이것도 다 신과 연관되어 있는 것들이죠. 여섯 번째는 종기, 피부병이 있었죠. 일곱 번째는 우박. 그들의 그 각종 밖에 나는 채소와 먹는 음식들이 우박에 의해서 파멸이 되었죠. 우박에 의해서 파멸되지 않은 것이 여덟 번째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다 먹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홉 번째가 어둠. 그들이 신봉했던 신이었던 빛이 어둠을 갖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아홉 번째까지 재앙이고, 이제 그 전에 열 번째 재앙이 <laughs> 임하기 전에 처음 난 것이 죽을 것이라는 것을 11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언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의 이야기죠. 자, 12절에 보시면 이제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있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요, 하나님이 모세와 아론에게 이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달을 한 해의 첫째 달로 삼아서 한 해를 시작하는 달로 삼아라. 무슨 말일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좀 해석이 필요하죠. 너희는 이 달을 한 해의 첫째 달로 삼아라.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집트 같은 나라는 지금 3500년 전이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는 <clears throat> 한 해의 시작을 어떤 절기로 좀 기억을 했냐면 추수 때를 기점으로 해서 한 해를 시작하거나, 그러니까 이 날짜가 개념이 다른 거죠. 그래서 그 시작점이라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가 세는 1월, 2월 이 개념도 사실 생기기 전입니다. 훨씬 전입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뭐 1년 12개월의 어떤 개념이 있었겠어요. 뭐 이런 것들이 많지 않았던 시기도 하고 정확하게 정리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라와 그 어떻습니까? 그 국가들마다 서로 다 이런 체계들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음력에 의해서 음력 정월, 뭐 초하루, 뭐 이렇게 달의 어떤 절기와 그런 공전과 자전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을 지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개념이 서로 다른 거죠. 이집트 같은 경우는 그 당시에 사람들은 방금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추수 때를 기점으로 해서 그 절기와 한 해의 시작을 그렇게 잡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달의 한 해의 첫째 달로 삼아서 한 해를 시작해라. 그 말은 뭡니까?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원력으로 따지면 아빕월입니다. 양력으로 따지면 3월 중순 정도 돼요. 근데 이걸 왜 그러면 하나님이 첫째 달로 삼으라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것은 중요성이죠. 이 사건의 중요성에 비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그 명령입니다. 어떤 명령입니까? 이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의미에서 이 달을 한 해의 첫째 달로 삼아라. 어떤 의미입니까? 구원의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 유월절의 절기 자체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첫째 달로 삼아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왜? 그것들이 그들이 기억해야 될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명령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이 사건과 이 유월절을 절기로 해서 첫째 달로 삼아라. 그게 한 해를 시작하는 달이 될 것이다. 새로운 기점이 된 겁니다. 그들에게는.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집트의 어떤 문화와 문명에 의해서 살았던 그들의 삶이 새로운 이제 하나님 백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날과 절기 자체도 싹 바꿔버린 거예요. 자, 하나님이 창조주잖아요. 하나님이 새롭게 나를 막 바꾸시면 그게 새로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자, 3절에 온 이스라엘 회중에게 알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달 열흘날 각 가문에, <clears throat> 그렇게 따지면 1월 열째 날이 되는 거죠. 첫 번째 해, 첫 번째 달에 열흘날, 열흘째가 되는 날 각 가문에 어린 양 한 마리씩 곧 한 가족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마련하도록 하라. 자, 잘 보십시오. 한 가족에 한 마리면 뭡니까? 각 집마다 한 마리의 어린 양을 잡으라는 거죠. 어린 양이 뭐 크다 하면 크고 작다 하면 작은 거죠. 그죠? 한 사람이 다 먹기는 많은 양이죠. 잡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 보시면 한 가족의 식구가 너무 적어서 한 명밖에 안 되거나 두 명밖에 <clears throat> 안 돼. 그 당시에 뭐 상당히 많은 가족 수가 있는 집도 있었겠죠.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처럼 지금 뭐 한 명 있는 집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가족들은 굉장히 많은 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양을 다 먹게 하라는 거죠. 근데 수가 너무 적어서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으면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을 계산하여 가까운 이웃에서 그만큼 사람을 더 불러다가 함께. 그러니까 한 집이 그걸 다 먹을 수 없으면 그 수만큼 <laughs> 먹을 수 있는 수량만큼에서 사람 불러서 함께 먹도록 해라. 하나님이 이걸 규정하신 거예요. 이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규정을 하신 겁니다. 왜? 이 어린 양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미 아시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는 구원받았네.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에 나와 있는 어린 양은요, 바로 앞으로 미래의 어느 순간에 오게 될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그들이 대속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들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그 유월절의 이 절기에 하나님의 이 절기를 만드시고 해 연수도 바꾸시고 그리고 날짜를 지정하시고 먹는 방식까지 지정하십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 그런 것들 다 지정해 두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먹는 의식이 그 유월절에 어떤 메시지를 주는 거죠. 어린 양을 문설주에 뭐 피를 바르는 거며 어린 양을 먹는 거며, 나중에 예수님이 그래서 요한복음 5장인가요? 5장에 오시면 그런 이야기 하시잖아요. 너희가 구약에서 영생이 있는지를 알고 구약을 읽거니와 이 구약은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다. 그래서 오늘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나를 먹고 마셔라. 내 피를 먹고 내 살을 먹는 자만이 생명을 얻을 것이다. 이게 뭡니까?
어린 양이잖아요. 예수 자체가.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나중에 유월절 절기에 죽으시잖아요. 자기 자신이 어린 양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살리실 것을 이미 출애굽기에 어때요? 이런 어린 양을 먹고 어린 양의 피로 문설주에 바르는 것을 통해서 이미 약속하시고 예언하시는 내용. 근데 그것을 이스라엘 민족은 어때요? 먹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문설주에 그 피를 바르는 것을 통해서 기념하고 기억하라는 것을 이미 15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먹는다는 의미가. 자, 5절. <clears throat> 너희가 마련할 짐승은 흠이 없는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가운데 골라야 돼요. 짐승을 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먹을 음식들을. 근데 어떤 흠이 없는, 그게 다 지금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셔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을 이미 출애굽기에 다 이렇게 그림 언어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흠이 없어야 돼요. 그들을 대속할 그 양과 염소는 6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것을 이달 14일까지 두었다가, 그렇죠? 14일까지 그 달에, 그게 보름일 거예요 아마. 첫째 달 보름이 될 때까지 두었다가 해질 무렵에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모여서 잡도록 하여. 그러니까 해가 지고 나면 이게 다 그런 내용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절기를 지켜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이걸 그냥 너희들이 알아서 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의식과 의미까지 다 그 시간까지 다 정해줍니다. 해질 무렵에 모든 이스라엘, 거기에는 모든이라는 게 다 포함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반드시 이 의식을 행해야 돼요. 왜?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로 또 어린 양의 음식을 먹지 않는 자들은 피로 의해서 구원받지 않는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이것을 지금 다 행위적 메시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그죠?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그 피는 받았다가 잡은 양을 집에 좌우 문설주와 상인방에 발라야, 문에 발라야 되죠. 문의 입구입니다. 그 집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이 지나가야 되는 그 문설주에 그 피를 바르는 거죠. 왜? 죽음의 신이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린 양을 <clears throat> 피를 문에 바른 집들은 그 죽음의 신이 지나갈 것이기 때문에. 왜? 어린 양의 피 때문에 그들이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 죽음의 신은 오늘 우리가 따지면 무엇일까요? 죄와 사망입니다. 죄로 인한 사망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영원한 심판과 죄의 사망으로부터 건지시겠다는 이 메시지가 여기에 있는 거 아닙니까? 단지 육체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사망, 완전한 하나님과의 분리로부터 우리를 막아줄 것이다. 무엇이? 어린 양의 피가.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분리가 아니라 잠시 육체의 사망을 겪는 것뿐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8절. <clears throat> 그날 밤에 그 고기를 먹어야 하는데 고기를 불에 구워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 나물을 곁들여 함께 먹어야 된다. 그러니까 그날 밤에 이제 고기를 잡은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먹어야 되네. 근데 고기는 불에 구워서 먹어라. 삶아서 먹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빨리 먹어야 된다는 의미도 있지만 삶아 먹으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 이것을 남겨서 다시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워서 바로 먹은 그날 그걸 다 먹으라는 거예요. 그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나물 똑같아요. 왜요? 금방 상하는 거예요. 만약에 거기다 누룩을 넣으면 곧 상하죠. 날씨도 그렇고. 그 누룩을 넣지 않으면 어때요? 부풀지 않고 상하지 않는 것이죠. 이거는 뭐예요? 출애굽할 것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행위 모두가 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지금 이들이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여지를 남기지 않는 겁니다. 어떤 여지? 이집트에 남아있을 여지를. 지금 이들은 떠나야 돼요. <clears throat> 어디로? 자기가 살던 노예로 살았던 이 땅, 이집트에서 그들은 떠나야 됩니다. 그 모든 준비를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또 어떻습니까? 죽음의 신이 너무 지나가고 또 절기를 바꾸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집트를 떠날 준비입니다. 더 이상 거기 살지 않을 것을 지금 준비하라고 주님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9절에 보십시오. <clears throat> 너희는 고기를 결코 날로 먹거나 물에 삶아서 먹어서는 안 된다. 머리와 다리와 내장할 것이 없이 모두 불에 구워서 먹어라. 그리고 너희는 그 어느 것도 다음날 아침까지 남겨. 그러니까 이걸 다 먹으라는 거야. 아까 숫자도 다 정해져 있잖아요.
거길 먹을 수 있을 만큼. 왜? 어린 양의 피를 남겨서는 안 돼요. 어린 양의 그 살을. 그게 다 민족적 의식인 겁니다. 이스라엘 민족 전체는 그날 저녁에 다 그 어린 양 잡아가지고 다 그것을 남기지 않고 뭐 만약에 남으면 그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다 태워버려라. 남겨서는 안 된다는 의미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10절에 전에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으면 불에 태워버려라. 그 살과 피로 먹고 마시고 그래야 그들이 살 수 있다는 것을 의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11절 너희가 그것을 <clears throat> 먹을 때에는 이렇게 하여라. 자, 이것도 의미가 있어요. 이거 다 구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먹고 허겁지겁 먹으라는 거예요. 왜 이럴까요? 이건 다 어디냐면 그들이 곧 떠날 것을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 허리에 띠를 띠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허리띠를 왜 맵니까? 뭔가 달리고 뛰고 할 걸 준비하라는 거잖아요. 허리가 막 그 옷이 막 늘어지고 그러면 잘 못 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준비하라는 거예요. 발에 신을 신고, 신을 신는 건 뭐 집에서도 뭐 신 안 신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준비해. 원래 군인들이요, 전쟁이 나잖아요. 혹은 전쟁이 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비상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군화를 신고 잡니다. 전투복을 벗지 않고 잡니다. 왜? 전쟁에 사인이 나면, 신호가 나면 어떻게 해요? 바로 싸워야 되겠다. 이런 거하고 똑같아요. 곧 출발해야 되고 곧 이집트를 떠나야 된다는 어떤 그 메시지가 강력하게 여기에 나와 있는 거예요. 먹을 때 그걸 하라. 지금 먹다가 언젠가라도 바로 출발할 준비하라는 거죠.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도 어떻습니까? 그거 떠날 준비, 여행의 그 준비잖아요. 지팡이를 들고 그래서 서둘러서 이게 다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아, 출애굽한다. 우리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땅으로 간다. 이 구원의 여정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된 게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 이 땅에 사는 것이 어떻게 살라는 거예요? 영원히 이 땅에 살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막 <clears throat> 뭐죠? 모든 것을 막 뭐라 그럴까요? 축적해두고 영원히 내가 여기 살 것처럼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많잖아요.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삶이 어떻습니까? 이 땅이 마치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고 살지 않습니까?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들은 반드시 필요한 것만.
가지고 살다가 주님 앞에 가는 것들을 준비하는 삶. 그게 바로 구원받은 자들의 삶이라는 거죠. 유월절은 주 앞에서 이렇게 지켜야 된다라고 주님이 친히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12절. 그날 밤에 내가 이집트 땅을 지나가면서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이집트 땅에 있는 처음 난 것을 모두 치겠다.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 나는 주다. 자, 12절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의미입니까? 12절의 메시지를 보면요. 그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이집트에 있는 처음 난 것을 모두 치겠다. 그리고 이집트의 모든 신을 벌하겠다. 두 가지입니다. 처음 난 것. 왜? 처음 난 것은요, 계속 이야기지만 그 사람들이 믿고 있는, 이집트의 사람들이 믿는 것은 굉장한 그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이집트의 백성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장자라는 개념이 그들이 믿고 있는 그 삶의 모든 영역에 처음 난 것, 그리고 그 집안의 가장 상징적 존재죠. 그 집안의 전부와 같은 존재입니다. 근데 그가 죽었다는 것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아니 이집트 민족 전체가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심판은요, 이제까지는 하나님이 사람을 골라 심판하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처음 난 것을 다 죽게 합니다. 근데 그걸 이집트의 사람뿐만 아니라 짐승도 그렇게 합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이건 이집트의 멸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은 엄청난 심판인 거예요. 이집트 사람들이 생각할 때. 이것보다 큰 심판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다 자연현상이나 이런 어떤 그 주변에 있는 어떤 짐승이나 이런 것에만 심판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직접적으로 그 당시에 패권 국가였던 이집트를 지금 진멸하고 심판하는 거예요. 그들의 죄의 관연함 속에 내버려두었던, 오래 참으셨던 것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드디어 칼을 빼들어서 심판하십니다. 그 심판은요, 무시무시한 심판입니다. 왜? 이집트 전체가 이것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집트의 신을 벌하겠다. <clears throat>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집트의 신을 벌하겠다는 이집트에 진짜 신이 있을까요? 범신론, 뭐 개구리도 신이고, 뭐 나일강도 신이고, 또 어떻습니까? 각종 해충도 신이고 다 신이란 말이에요. 범신론은 다 모든 게 신이래. 그럼 사실은 엄밀하게 따지면 이집트의 신은 없습니다. 근데 그들이 믿고 있는 신인 거죠. 그러니까 이집트의 사람들이 믿고 있는 이 신념과 이 생각들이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그들은 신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의 믿음과 신념을 하나님이 다 제거해 버리겠다는 거죠. 왜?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께 대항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믿고 있는 신에 의지해서 그들이 믿기로 만들어 놓은 어떤 우상과 신들을 그들이 따랐기 때문에. 근데 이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과 존재를 보여주시겠다는 거죠. 그것은 두 가지죠. 이집트 백성에게 보여주는 것도 있고 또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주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없어요. 범신론은 그들이 믿고 있었던 그 가치관인 거예요. 그들이 신을 만들어낸 거예요. 우상은 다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그건 아닙니다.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이 세상에는 하나님만 존재합니다. 그걸 하나님이 지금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13절에 문틀에 피를 발랐으면 그것은 너희가 살고 있는 집의 표적이니 내가 이집트 땅을 칠 때 문설주에 피를 바른 집은 그 피를 보고 내가 너희를 치지 않고 넘어갈 터이니 너희는 재앙을 피하여 살아남을 것이다. 장난이 아닙니다. 어린 양의 피가 그 집에 발라졌냐 발라지지 않았느냐, 이것이 살고 죽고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장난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예수의 피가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은 우리가 마지막 심판의 때에 명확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그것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치 그것이 조롱을 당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마지막 날에는 이것이 명확하게 드러나게 될 날이 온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마지막 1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날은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니 너희는 이날을 주 앞에서 지키는 절기로 삼아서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야 한다.
네, 영원한 규례로 지켜야 된다. 주님은요, 이 유월절 절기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에게 적용을 좀 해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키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들었습니다. 근데 이건 단순한 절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서부터 구원받았고 어떤 이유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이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요, 전 우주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게 비록 3500년 전에 행해졌던 이 출애굽의 사건이지만 바로 그 사건이 우리에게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죠. 예수의 피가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현상적인 삶에는 사람들이 볼 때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참 생각해 보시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입니다. 여전히 그들을 지배하는 사람들은 이집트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백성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의 피와 죽음을 상징하는 유월절 어린 양의 피와 그 음식을 먹는 것을 통해서 어떻게 그 백성을 구원해 주실 것인가를 설명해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별로 그렇게 크게 사람들과 우리의 삶을 구별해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새로운 존재입니다. 하나님 백성입니다. 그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존재에 의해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백성을 하나님이 구분해 주시잖아요. 그들에게 임하게 될 재앙, 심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도 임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 10가지 재앙이 하나씩 다 지나갈 뿐이었죠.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것이 재앙인지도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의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 버리잖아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고통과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상징해 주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구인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누구인지 이 사건을 통해서 깨닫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백성답게 우리에게 요구되신 하나님의 요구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